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4월 6일 강제 휴무 11일차입니다. 저는 지금 어제 와이프랑 애기가 한국을 가서 마무리 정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. 네. 마무리 청소해주고 집 정리해주고 이제 빼줘야 되겠죠. 많이 아쉽네요. 네. 그렇습니다 여러분. 여러분들도 항상 가족이란 단어는 뭐 있을 때 벅차지만 없으면 또 서운해요. 하루 이틀은. 네. 저는 그렇더라고요. 또 와이프가 써놨네요 이렇게. 전자레인지, 냉장고, 와이파이, TV, 선풍기, 전기선 챙기고, 전기선, 예, 챙기기, 냉동실에 마카롱, 아이스크림, 예, 먹으라 그러네요. 네. 외국인이 다 그렇잖아요. 외국인들은 이방인이라 언제나 항상 떠날 준비가 돼 있어야 되니까, 뭐 떠날 걸 알고 있었지만 떠나니까 또 좀 어색하네요. 외롭네요. 네, 그렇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제가 한번 나가야 될 일이 있으니까 나가면 또 방송 담을게요. 비는 오지만. 네. 여러분 오늘은 모처럼 만에 해가 떴네요. 비가 그치고 좋습니다. 아주. 남자가 혼자 있다는 거는 정말로 좀 외로운 것 같아. 어릴 때는 몰랐거든요. 근데 이게 이거 봐. 나 봐봐. 우리 엄마가 이거 보면 울 거 아니야. 울 것 같아요. 우리 엄마가 이거 보면은 울 것 같아. 응? 아들이 이렇게 못 먹는 건 아닌데, 응? 우리 엄마는 맨날 걱정이야. 나를. 내가 나이가 있는데도 맨날 걱정이야. 야, 이렇게 써있더라고 레시피가. 요거를 1분 동안 뜨거운 물에 담가놓으면 더 맛있대요. 집에 아무것도 없는 관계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진수성찬 한번 만들어 먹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렇게 먹겠습니다. 네, 어제 와이프가 밥 줬는데 얼려놨던 거를 렌즈에 2분 동안 돌렸어요. 녹았어요. 네, 전투식량 같죠? 그리고 김치도 잘라놓고 가서 먹으라고. 오케이. 그리고 이거를 비벼서, 제가 국물을 많이 한 이유는 밥 말아 먹으려고. 밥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. 여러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나는 먹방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요. 그냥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식당이 문 닫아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네. 아, 공화 좀 맛있다. 이거 먹으니까 옛날 군대 생각나네요. 옛날에 제가 그 강원도 강릉에 보면은 그 강릉대학교 뒤로 들어가면은 학산부대라고 있어요. 학산부대. 학산부대가 뭐냐면 90년, 96년도 무장공비 침출됐을 때 그 잡은 사람, 죽은 사람들을 놨던 부대예요. 8군 지단이라고 1군 지사 예하부대인데 제가 군생활 했거든요. 근데 백일휴가 나가서 부대 복귀하는데 그 부대 앞에 슈퍼가 있었어. 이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내가 도착하자마자 내 친구 짜장면을 먹고 컵으로 소주를 반병씩 먹은 거야. 원래 먹으면 안 되지만 이등병이잖아요. 욕하지 마세요. 너무 떨린 거야. 사실 막 그런 외롭다? 그렇더라고 그 당시에는. 술 먹고 딱 들어갔지. 알겠습니다. 아우, 이게 있다는 게 어디야. 네. 숟가락이 없네요. 아, 진짜 진짜 너무한다. 아, 숟가락이 없어요, 여러분. 면 맛있어요. 한 공기 넣어서 얼려. 그 다음에 햇반 안 사 먹어도 이렇게 하면, 나 원래 항상 이렇게 먹었어요. 밥을 해도 봉지 얼리고 냄새 한 3분 2분 돌리면 햇반보다 더 맛있어. 진짜요. 레시피야. 여러분들 알려주는 거야. 한 공기에서 얼리면 돼. 응? 돈 없다고 징징대지 말고. 집에서, 응? 시골 가면은 부모님이 쌀은 있잖아. 햇반 사 먹지 말고 이거 얼리라고 이렇게. 지금 남는 시간 뭐 할 거야? 그러면 이렇게 돼요. 똑같네, 짜장면하고. 어우, 숟갈이 없어. 아, 숟갈 없으니까 숟갈 만들어야 되겠죠? 아, 이렇게 먹을 수 없다. 냉장고에는 수저로 쓸만한 게 아무것도 없네요. 진짜로. 공화치는 이걸로 잘라서 이걸로 숟갈을 만들어야지. 시골 가면은 나무 잘라서 밥 먹는 거 똑같은 거예요. 딱 반 접고 접어. 그죠? 반 접고 반도 접어. 응? 그 다음에 이거를 먹는 거야. 개밥이 아니야 이게. 손으로 먹는 거보다 낫지. 아, 이런 양식이 있어서 감사합니다. 그 껍데기 씻었어요 이거. 뚜껑 씻은 거예요. 오늘 요거 한번 제대로 먹겠네. 더럽다고. 옛날에 내가 제 정규 방송에 있어. 진짜 방송에 있는데 그 먹을 때마다 욕을 하시는 거야. 소리 쩍쩍대고 먹는다고. 지금 혼자 있잖아. 나 혼자 있잖아. 나 외롭잖아.
혼자 있는 것처럼 안 보이려고 TV 틀으려 했거든요, 스마트폰. 근데 TV가 안 나와. 리모컨이 없어. 어우, 진짜 맛있다. 내가 거짓말한 거 아니에요? 남자들이 생뚱맞은 얘기지만 군대 가든 안 가든 중요하지 않아. 제가 막 군대 나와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근데 내가 군대 가기 전에 이렇게 안 먹었어요. 군대 갔다 와서 이렇게 바뀐 거야. 그냥 군대는 세상을 살아가는 눈이 넓어지는 거예요. 되도록이면 군대를 가지 말라 그러는데 군대를 가는 이유는 우리가 북한 때문에 군대가 가는 거 아니에요. 응? 외적 있잖아, 외적. 지금은 안 쳐도 힘들어지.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, 응? 화면상은 더럽게 보이지만 어쨌든 저는 맛있어요. 아니요, 이게 방송 찍으려고 일부러 하는 게 아니에요. 수저가 진짜 없어, 이 집에. 여러분, 진짜 다 먹었습니다. 네, 제가 만든 수저를 다 만들어 먹은 거예요 지금요. 네. 배가 부르니까 오침 좀 하겠습니다. 오침. 네.
여러분, 오늘 하루도 이렇게 또 끝나네요. 네. 지금 6시, 7시밖에 안 됐는데 모든 게 이렇게 조용한 거예요. 네. 이게 지금 저희 동네 상황입니다. 이렇게 분위기도 이런데 또 가족까지 함께 하니까 마음이 진짜 공허하네요. 하지만 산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, 뭐 산 사람은 살아야 되는 게 아니고 여기 사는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겠습니다. 코로나 그날 끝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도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. 그러다 보면 언젠간 좋은 날 오지 않겠습니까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